오늘 보니까 사무실이 너무 좁아요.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동구의 많은 분들, 그리고 또 저를 개인적으로 어, 표현을 이렇게 하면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또 더 나아가서 사랑하는 분들이 전부 다 오셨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예. 너무나 많이 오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케이티엑스를 타고 아침 아홉 시, 정확하게는 여덟 시 오십 분에 우리 국민의힘 원내대책회의를 마치고 동대구역으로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와보니까, 제가 오면서 보니까 외부에 어, 꽃이 많이 놓여 있길래 아니 이 꽃이 도대체 어느 꽃인가 이랬더니만 저 사무실 개소식에 축하의 뜻으로 보내주신 걸로 그렇게 에, 확인이 됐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이 이월 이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전통 명절 설이 이월 십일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포함해서 십 일, 아, 팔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모든 분들과 또 여기에 참석은 못하셨지만 저하고 텔레파시가 통하는 우리 동구 주민 여러분들과 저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금년 새해 인사 또, 어, 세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에 저 단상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볼게요. 조금 옮겨주시면은, 예. 자, 제가 보통은 현역 국회의원이 잘 안 합니다. 물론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시간을 이렇게, 에, 몇 시 이렇게 정해서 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만, 저는 지난 일월 이십이일 날 대구 경북 스물다섯 명의 현역 국회의원 중에서 처음으로 예비후보 등록을 했습니다. 그 예비후보 등록을 하게 되면은 장점도 있는 반면에 또 단점도 있고 장단점이 서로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 국회의원 사무실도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예비후보를 등록했던 이유는 지난 사 년, 더 길게는 십구 대부터 시작해서 대구 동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왔는데 제가 할 일이 아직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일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각오와 다짐을 우리 동구 주민 여러분들께, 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를 사랑하고 저를 아끼는 분들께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기 위해서 어, 예비후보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월 이십이일 날 예비후보 등록을 했을 때에 현역 국회의원들 중에서 예비후보 등록했던 분들 뭐 저는 다 찾아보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때까지 한 삼사십 명 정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희 국민의힘 어, 우리 당에서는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그때 파악이 됐습니다. 이렇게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또 제 사무실이 따로 있지만 이 사무실을 선택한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어, 선거운동을 하면서 편리한 것도 있고 또 밖에 보셨듯이 현수막이 굉장히 크게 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수막 어, 설치에도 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사무실을 어, 선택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일찌감치 예비후보를 등록하고 나니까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그럼 앞으로 뭐 할래? 어떻게 할래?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지금 우리 동구는 대구에 군위가 포함이 됨으로써 아홉 개 구, 군이 있는데 가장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곳이 바로 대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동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구 전체에서 동구인데 그 이유 중에 한 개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케이투와 군공항 그리고 어, 대구공항이 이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 시행이 되고 작년 사월 달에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특별법이 제정이 돼서 시행됨으로 해서 공항이 이제 이전을 하게 돼서 이렇게 이전이 되고 나면은 제가 평소에도 이야기를 하고 나, 합니다만 동구는 대구는 천지개벽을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 년간의 의정활동에 이어서 이렇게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동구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일찌감치 출마를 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미 예비후보를 등록함으로 해서 사실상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는 출마를 한 것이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마이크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예, 동구의 주민들의 삶과 대구 시민들의 삶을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능력 있는 사람이 다음에 선거에서 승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예. 저는 지난 팔 년간 동구와 관련된 사업에 대해서 진짜 제 손으로 직접 챙기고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여기 붙어있는 자료를 쭉 한번 보시면은 다 못 붙였어요. 다 못 붙였었고 여기 이렇게 됐네요. 총사업비 약 이조 원, 이천이십사 년 사업 포함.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 댁으로 의정 보고서를 전부 다, 다 보내드렸어요. 보셨어요? 예, 상세히 읽어보시면은 어떤 사업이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총괄본부장께서 저를 소개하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셨는데 제가, 어, 중복이 되더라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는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달에 대학 사 학년 때에, 어, 재학 중에 제이십삼 회, 그때 당시에는 정식 명칭이 행정고등고시였습니다. 행정고시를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달에 임명을 받아서 이천십이 년 일월 구일 날, 일월 팔일 날까지, 정확하게는 일월 팔일 날까지 삼십일 년, 거의 한 삼십이 년 동안 행정부에서 행정 실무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십구 대 국회의원 그리고 이십일 대 국회의원 팔 년 동안 국회에서의 의정활동에 따른 의정 경험도 했습니다. 그 중간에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오 년 수개월 동안 미국에서, 어, 뉴욕주에 있는 시라큐스 University에서 행정학 석사와 또 경제학 석사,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아서 재정과 예산 그리고 조세 관련, 공공 관련 부문에 있어서 어느 누구보다도 전문성을 지녔다고 저 자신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대구의 미래, 동구의 미래를 위해서 이런 행정 경험과 의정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가진 유성걸이가 동구의 발전을 위해서 사 년 동안 더 활동을 하겠다는 그런 취지로 출마 선언을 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십 대 때는 제가 체력 단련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체력을 튼튼하게 단련시켜서 이십일 대에서는 어, 거의 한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 득표율로 대구 열두 개 지역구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거는, 예, 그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를 믿고 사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라 라는 취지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난 사 년 동안 저는 대구와 동구를 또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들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어느 누구든지 상을 타면 전부 다 다 좋습니다. 국회의원도 상 주면은 상 주면은 전부 다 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헌정대상과 사 년 연속 국립민복상을 타서 여러분들 그 상은 여러분들이 타신 겁니다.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서 그런 상을 타게 돼서 여러분들이 탔는 그 타, 상을 다음 사 년에는 더 많은, 더 큰 상을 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사 년 동안, 어, 십구 대 때는 찾아가는 민원의 날 말하여 타운홀 미팅을 했는데 이십일 대 때는 찾아오시도록 해서 민원의 날을 사 년 동안 칠십육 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그때 개최했던 많은 민원들을 해결을 했고 또 정책적으로 반영을 했고 예산에 반영을 했고 이런, 어, 민원들을 많이 해결해서 결국은 그 사항들이 동구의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연결됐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또 잘 아시다시피 제가, 어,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또는 일요일 아니면은 토요일과 일요일 거의 하루도 한 주도 빠짐없이 지난 이십 대 때 사 년간은 거의 매일 이렇게 아침 운동을 나갔습니다. 아침 운동을 나갔을 때에 저도 체력을 단련을 해야 되지만 주민들과 소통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하는 그런 활동을 계속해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런 노력들이 전부 다 모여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크게 봐서는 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만 우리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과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특별법에 의해서 우리 케이투 그리고 민간공항인 대구공항이 이천삼십 년까지 이전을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도출을 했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거기에 따라서 후적지를 앞으로 개발할 겁니다. 후적지 면적이 전체가 육 점 구팔 평방킬로미터, 우리로 따지면은 한 이백십만 평 정도 되는 그런 아주 광활한 대지입니다. 조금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대구 도시철도 사 호선이라고 하죠. 엑스코선 노선이 확정이 됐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 오늘 보훈단체에서도 많이 오셨는데 우리 동구에는 보훈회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훈회관도 새로 짓도록 하는 그런 쾌거를 이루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은 그 과학기술과 그리고 에이아이와 이런 알앤디 관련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이 예산도 반영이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경제성장도 이루고 삶의 질 향상도 향상시킬 뿐 아니라 우리 지디피도 어, 급격하게 늘어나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년도에 대구 글로벌 웹툰 센터를, 어, 우리 동구에 요 바로 앞에 있는, 어, 동대구역, 동대구 벤처밸리에 유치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우리 그 동대구역부터 시작해서 뭐 동대구역이 아니라 우리 케이티엑스 노선을 보면은 대구를 사실은 남북으로 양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철도변 주변에 있는 분들이 사실 소음, 진동, 분진으로 해서 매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되는 분들의 의견을 수렴을 하고 해서 제가, 어, 철도 소음 방지 및 피해 보상에 관한 법률 대표 발의를 해서 지금 현재 국회에서, 어, 심사 중이라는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 어, 요소수 대란 알고 계시죠? 이 사실 요소수가, 어, 저는 뭐 저 화학을 잘 모르고 합니다만 암모니아, 어, 성분이 있는 반드시 또, 어, 디젤 차에서는 있어야 되는, 어, 이런 요소수인데 이 요소수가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못해서 수입하는 게 아니라 생산을 하면은 단가가 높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수입하는 게 훨씬 더 싸다 이거죠. 그런데 세계 각국이 지금 현재 자원 무기화를 하고 있어서 이런 요소수를 포함해서 이런 자원들을 무기화함으로 해서 우리나라, 우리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주고 있는, 또 앞으로 타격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대표 발의로 해서 경제안보를 위한 공급망 안정화 지원 기본법을 지난 국회에서, 어, 제가 대표 발의하고 조금 수정해서 국회를 통과해서 곧 시행이 되고 또 다음에 관련되는 후속 조치를 시행하게 되었다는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저는 지난 사 년 동안 이십일 대 국회에서 사실 뭐 다른 분들도 그런 분이 계시겠지만 사 년 연속해서 기획재정위원회에 간사를 사 년 연속 계속했습니다. 이런 게 이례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 그만큼 저 유성걸을 당에서도 또 그리고 국회의 경-, 민생경제안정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정책위 수석 부위원장을 맡았고 또, 어, 경제안정특별위원회 위원장도 맡았습니다. 그만큼 경제에 관련된 사항은 유성걸이를 믿을 수 있다. 유성걸이의 실력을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경제와 재정과 그리고, 어, 예산 관련되는 사항에, 에, 지난 사 년 동안 당을 위해서 또 국가를 위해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실력과 경험을 갖추는 것은 사실 여러분들의 지지가 있었고 여러분들의, 에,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 년, 앞으로 있을 사 년 동안 저한테 주신 그 실력과 경험을 우리 동구의 주민들을 위해서 그대로 앞으로 돌려드리겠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어, 제가 세 가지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 내용을 선관위에다가, 이 선관위 직원 나와서 아마 녹화를 하고 녹음을 하고 계실 거예요. 선관위에다 사전 검토를 받았는 겁니다. 마이크 잡고 이야기해도 괜찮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선거법이 굉장히 엄해서 제가 지지를 한다든지 찍어달라고 하면 선거법 위반이에요. 저는 그렇게 안 할 겁니다. 있었던 사실을 보고를 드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어떤 꿈이냐고요? 우리 동구를 그리고 대구를 더 크게는 대한민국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서 모든 국민이, 모든 시민이, 그리고 모든 주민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싶은 것이 제 꿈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꿈 꿔, 꿔보셨죠? 제 꿈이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예. 그래서 이 꿈은 사실은 저 혼자만의 꿈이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들의 꿈이고 또 우리 동구의 꿈이고 또 대구의 꿈이고 대한민국의 꿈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경제 활력을 시켜야 됩니다. 경제 활력이라는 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제 전문가가 있어야, 재정 전문가가 있어야, 또 그리고 예산 전문가가 있어야 경제 활력을 시키고 재정을 튼튼하게 하고 또 예산을 적재적소에 배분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 대한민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그런 정책과 전략이 필요합니다. 정책과 전략은 전문성과 그리고 재정 관련되는 경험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새로 운전을 할 때도 초보 운전과 그리고 아주 열심히 오랫동안 무사고로 운전했던 그 우수한 운전사고는 다르겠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제대로 일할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우리 대구를 그리고 동구를 대구의 중심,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어, 만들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여러 가지 공약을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사항들은 나중에 다시 제가 어, 보고를 드리든지 또는 문서상으로 어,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대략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케이투 공항을 이전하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동구 전체 면적이 한 백팔십이 점 일 평방킬로미터인데 그것의 한 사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육 점 구팔 평방킬로미터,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이백십만 평 정도의 그런